사람들은 말합니다. 조금만 참아라. 다 지나간다. 하지만 어떤 마음은 참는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. 그냥 마음속에 쌓여서 결국 나를 아프게 만들 뿐이지요. 법륜스님은 말씀하십니다. 참는 게 항상 덕이 되는 건 아니다. 그 마음을 바로 보지 못하면 결국 자신을 해치는 길이 된다. 첫째, 참기 전에 내 마음을 먼저 살펴라. 무조건 참고 견디는 건 인내가 아닙니다. 그건 내 마음의 신호를 무시하는 겁니다. 화가 나고 서운하고 슬픈 이유를 그냥 한 번만이라도 들어보세요. 그게 나를 지키는 첫걸음입니다. 둘째, 싫은 건 싫다고, 아픈 건 아프다고 말하라. 상처를 숨긴다고 치유되지 않습니다. 상처는 드러낼 때 아물고 감추면 썩습니다. 용기 있는 말 한마디가 오랜 괴로움을 막습니다. 셋째, 나를 힘들게 하는 관계는 놓아라. 붙잡는 게 사랑이라고 착각하지만 진짜 사랑은 서로를 병들게 하지 않습니다. 놓는다고 인연이 끊어지는 게 아니라 이제는 건강한 거리를 두는 겁니다. 그게 나를 그리고 상대를 살리는 길입니다. 모든 걸 참으며 사는 인생은 결국 나를 잃는 인생이 됩니다. 이제는 참지 말고 내 마음을 지켜주세요. 그게 평화의 시작입니다.